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에 찍을 내용 이겁니다. 세시마을과 추석 이벤트 이겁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벌초를 해야 합니다. 이거가 거의 주된 컨텐츠예요. 이거는 뭐냐면 일반 사냥을 할 때 잡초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캐서 모으는 것도 벌초고, 아니면 세시 마을에 가서 해도 됩니다. 그러면 벌초를 하면 이게 뭐가 되냐면 송편 재료를 모을 수 있어요. 벌초를 하여야만 송편 재료를 얻어요. 이 송편 재료를 어디서 얻냐면 세시마을 유두집 백리향한테 가면 벌초 해왔습니다 이러면 이 사람이 송편 재료를 줍니다. 그 재료를 들고 추석집 백세인한테 가면 송편을 만들 수 있어요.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자면 이겁니다. 그러니까 벌초를 하는 행위는 뭐냐면 돈을 버는 행위예요. 돈을 벌어서 재료를 사러 가야죠. 어디로? 홈플러스로 가는 겁니다. 아니 그 말하면 안 되겠다. 뭐 어, 홈 뭐뭐나 뭐 이 뭐뭐 이런 마트, 이런 마트로 가가지고 재료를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벌어서 돈을 벌어서 재료를 사요. 이런데 마트에 가가지고 이 재료를 이 사람한테. 그리고 이 재료를 들고 이젠 어? 할머니나 뭐 어머니나 뭐 이모 이렇게 하고 이제 만드는 거지. 가족끼리 모여가지고 이 사람한테 가면 돼요. 이게 송편 만드는 겁니다. 첫 번째 끝났습니다. 두 번째, 올개심리는 뭐냐? 쉬워요. 잡초 뿌리 육백 개당 올개심리 하나입니다. 이 올개심리는 어디서 얻냐면 세시마을 촌장집에 총장 부인한테 잡초 뿌리 육백 개 어, 있다고 하면 총장 부인이 올개심리를 하나를 줘요. 쉽죠? 끝났습니다. 요약, 잡초 뿌리 육백 개를 들고 촌장 부인한테 찾아가면 올개심리를 하나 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이게 좀 긴데 쉬워요. 이것도 또 쉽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거는 뭐냐면 룩달템입니다. 룩달템이에요. 허수아비 모자를 얻기 위해서 하는 건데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거를 왜 하냐면 결론적으로는 허수아비 모자 때문에 하는 거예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이 허수아비 모자를 얻으려면 뭐를 해야 하냐면 국내성 아니면 부여성에 푸죽간에 가면 곰가죽, 호랑이 가죽, 여우 모피, 여우 모피, 호랑이 고기 이 네 종류를 팔아요. 근데 가격을 보니까 개당 육천팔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육천삼백 원에서 육천팔백 원 정도. 또 시청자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삼십 개 정도는 사야 한대요. 그럼 이게 총 십팔만 원씩이거든요. 네 개면 칠십이만 원 정도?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곰굴에서 어? 노가다 뛰고 호랑이굴에서 노가다 뛰고 여우굴 노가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좀 낫대요. 뭐 돈 많으시면 사셔도 되고. 그래가지고 이 허수아비 모자를 얻기 위해서는 여기서 사던지 아니면 굴에 가서 노가다를 뛰던지 해가지고 이 재료를 가지고 가을 풍물장수한테 찾아가는 겁니다. 이 사람은 어디에 있냐면 아까 그 세시마을 촌장집 있잖아요. 그 앞에 집을 들어가지 말고 그 앞에 보면 가을 풍물장수가 있어요. 걔한테 아까 내가 사온 거 있잖아요. 이거 사온 거를 주면 이 사람이 풍물장수가 포장된 과실을 줘요. 포장된 과실을 줍니다. 그럼 이거를 그냥 까면 돼요. 어, 쉽죠? 까면 대추, 밤, 배, 감을 확률적으로 이 중에 하나를 줘요. 하나를. 다 주는 거 아닙니다. 이 중 하나를 줍니다. 그러면 이거를 들고 추석집 백세인한테 차례상 재료 모으기를 하면 줍니다. 다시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쉬워요. 허수아비 모자를 얻기 위해서는 여기 가서 이거를 삽니다. 국내성, 부여성, 푸죽관에 가서 곰가죽, 호랑이가죽, 여우모피 이런 걸 삽니다. 이거 산 거를 누구한테 가냐면 가을 풍물 장수한테 가요. 그러고 이거를 주면 까면 돼요. 이 깐 걸 가지고 백세인 찾아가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